셜록 홈즈, 주홍색 연구, 아서 코난 도일. 이 부 성도들의 땅. 오 장 복수의 천사들. 세 사람은 이리저리 꾸불거리고 좁은 골짜기 길을 지나 울퉁불퉁한 돌이 잔뜩 깔린 산길을 밤새 걸었다. 길을 잃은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지만 그럴 때마다 산길을 잘 아는 호프가 다시 길을 찾아냈다. 아침이 찾아오자 감탄스러울 정도로 아름답고 동시에 황량한 광경이 눈앞에 펼쳐졌다. 눈을 덮어쓴 산봉우리들이 사방을 둘러싼 채 먼 지평선까지 이어져 있었다. 그들이 걷는 길 양쪽 다 가파른 돌투성이 벼랑이었다. 마치 머리 위에 매달려 있는 듯한 낙엽송과 소나무들은 한 줌 바람만 불어도 그들을 향해 무너져 내릴 것만 같았다. 그런 두려움이 완전히 환상인 것만은 아니었다. 황량한 계곡에는 그런 식으로 무너져 내린 나무들과 커다란 바위들이 잔뜩 나뒹굴고 있었기 때문이었다. 그들이 걸어가는 동안에도 커다란 돌덩이 하나가 굉음을 내며 굴러떨어져 조용한 골짜기를 온통 흔들어 놓았고 그 바람에 지친 말들이 깜짝 놀라 앞으로 내달리기도 했다. 동쪽 지평선에 천천히 해가 떠오르면서 거대한 산맥의 여러 봉우리가 마치 잔칫날 밝혀둔 등불처럼 하나씩 불붙기 시작하더니 온통 붉게 이글거렸다. 비길 데 없는 장관은 세 도망자의 가슴에 활기를 심어주었고 새로운 힘을 불러일으켰다. 갑작스러운 소나기가 골짜기를 휩쓸자 그들은 잠시 멈춰서서 말이 물을 마실 수 있도록 하는 동시에 서둘러 아침을 해결했다. 루시와 페리어는 조금이라도 더 쉬고 싶었지만 제퍼슨 호프는 끄덕도 하지 않았다. 지금쯤 우리 뒤를 쫓아오고 있을 겁니다. 모든 것은 속도에 달렸습니다. 안전하게 카슨에 도착하면 남은 평생을 쉴 수 있습니다. 그들은 온종일 좁은 골짜기 길을 힘들여 걸었다. 저녁이 되자 적어도 적들로부터 오십 킬로미터 정도는 앞서 있다는 생각이 들었다. 밤에는 차가운 바람을 막을 수 있도록 툭 튀어나온 바위 아래쪽에 자리를 잡았다. 그곳에서 서로 몸을 붙여 온기를 유지한 채 몇 시간이지만 단잠을 즐겼다.
그렇지만 새벽이 오기 전 미리 일어나 다시 길을 재촉했다. 그들을 뒤쫓는 자들의 흔적은 보이지 않았고 제퍼슨 호프는 이제 그들이 미움을 산 끔찍한 조직의 손아귀에서 거의 벗어났다고 생각했다. 그는 놈들의 잔악한 손길이 얼마나 멀리 미치는지 또 얼마나 빨리 다가와 그들을 부셔버릴 수 있는지 잘 알지 못했다. 달아난 지 이틀째 되는 날 오후 무렵 빠듯했던 먹을 것이 거의 다 떨어졌다. 하지만 그런 일은 산에서 머물다 보면 자주 겪는 것이어서 호프는 크게 걱정하지 않았다. 그는 예전에도 자주 총으로 먹을 것을 구해오곤 했다. 몸을 피할 구석진 곳을 찾아낸 그는 마른 나뭇가지를 모아 모닥불을 피워 부녀가 몸을 녹일 수 있도록 해주었다. 그들이 있는 곳은 거의 해발 천육백 미터도 넘는 곳이어서 바람이 살을 에는 듯 차가웠다. 그는 말들을 잘 메어넣고 루시에게 인사를 한 다음 총을 어깨에 둘러매고 뭐든 사냥을 해보려고 길을 나섰다. 걸으며 뒤를 돌아보니 늙은이와 젊은 처녀는 모닥불 위로 몸을 쭈그리고 있었고 그 뒤로 세 마리의 짐승이 꼼짝도 않고 서 있었다. 그리고 이내 바위가 시선을 가려 그들의 모습은 보이지 않게 되었다. 골짜기 속을 몇 킬로미터나 걸었지만 사냥감이라고는 하나도 보이지 않았다. 하지만 나무가 여기저기 까진 모습이나 다른 징후들로 볼 때 주변에 곰이 상당히 많이 사는 것 같았다. 아무런 소득 없이 두세 시간을 헤매고 난 후에야 그는 포기하고 돌아갈까 하는 생각이 들었다. 그 순간 고개를 들고 목격한 광경에 그는 기쁨에 겨워 가슴이 두근거렸다. 머리 위로 백 미터 정도 떨어진 곳, 툭 튀어나온 절벽 끄트머리에 양과 비슷하게 생겼지만 머리에 커다란 뿔이 달린 동물 한 마리가 서 있었다. 겉모습 때문에 큰 뿔 양이라고 불리는 녀석은 아마도 어딘가 보이지 않는 곳에 있는 무리에서 떨어져 나와 보초를 서는 것처럼 보였다. 그런데 녀석은 반대 방향으로 서 있어서 다행히도 호프를 보지 못했다. 땅에 엎드린 호프는 소총을 바위에 얹고 한참 동안 조심스럽게 겨냥을 한 다음 방아쇠를 당겼다.
녀석은 공중으로 펄쩍 뛰어오른 다음 절벽 끝을 따라 잠깐 비척거리며 걷다가 결국은 골짜기 아래로 떨어졌다. 호프는 도저히 들고 옮길 수가 없어서 녀석의 궁둥이와 옆구리를 크게 베어내 가져가는 것으로 만족하기로 했다. 저녁이 되어가고 있었기 때문에 그는 얼른 전리품을 어깨에 메고 왔던 길을 서둘러 되밟아 가기 시작했다. 하지만 채 몇 걸음 떼기도 전에 그는 돌아가는 길이 쉽지 않으리라는 것을 알아차렸다. 사냥에 열중하느라 자신이 아는 골짜기를 한참 벗어난 상태였기 때문에 밟아온 길을 그대로 생각해내는 일은 결코 쉽지 않았다. 자신이 서 있는 계곡이 여러 골짜기로 나뉘고 다시 갈라졌는데 여기가 저기 같고 저기가 여기 같아서 서로 구분하기가 불가능할 정도였다. 한 번은 골짜기를 따라 몇 킬로미터나 걸어갔는데 전혀 본 적도 없는 급류와 만난 적도 있었다. 엉뚱한 길로 잘못 들었다는 생각에 다른 쪽으로 가보았지만 결과는 마찬가지였다. 밤이 빠르게 찾아오고 있었다. 그가 마침내 눈에 익은 좁은 길을 찾아냈을 무렵에는 주변이 거의 캄캄해진 뒤였다. 길을 찾았다고 금세 돌아갈 수 있는 것은 아니었다. 달도 아직 뜨지 않은 데다 양쪽으로 높이 솟은 절벽 때문에 어디가 어딘지 잘 알 수가 없었기 때문이었다. 어깨에 맨 짐과 한참을 고되게 돌아다닌 탓에 다리가 후들거렸다. 하지만 한 걸음씩 내디딜 때마다 루시에게 가까워지고 있다는 생각, 자신이 짊어진 고깃덩어리면 여행이 끝날 때까지 배가 고플 일은 없다는 생각에 기운이 났다. 그는 이제 두 사람을 남겨두고 온 좁은 골짜기 입구에 다다랐다. 주위가 어둡긴 했지만 골짜기를 둘러싼 절벽의 윤곽을 알아볼 수 있었다. 호프는 다섯 시간이나 걸렸으니 두 사람이 매우 불안해하며 기다리고 있으리라 생각했다. 가슴에서 우러나오는 기쁜 마음에 자신이 왔다는 것을 알리려고 메아리가 치도록 양손을 입에 대고 크게 소리를 질렀다. 그리고 잠시 걸음을 멈추고 대답을 기다렸다. 하지만 쓸쓸하고 조용한 골짜기에는 자신이 외친 소리만 여운으로 남아 끝없이 반복되며 귀를 울릴 뿐 아무런 대답도 들리지 않았다. 다시 한 번 더 크게 소리를 질러보았지만 조금 전에 두고 떠났던 두 사람으로부터는 아무런 속삭임조차 돌아오지 않았다. 뭐라고 표현할 수 없는 희미한 두려움을 느낀 그는 불안한 마음에 소중한 고깃덩어리조차 내팽개치고 미친 사람처럼 서둘러 달려갔다. 모퉁이를 돌아서자 모닥불을 피웠던 곳이 한눈에 들어왔다.
아직도 벌겋게 달아오른 채 재가 되어가는 나뭇가지들이 보였지만 그가 떠난 이후로 더 이상 불을 떼지 않은 것은 분명했다. 주위는 여전히 쥐죽은 듯 고요했다. 두려움은 확신으로 바뀌었고 그는 황급히 모닥불 앞으로 뛰어갔다. 그 근처에 살아있는 생명체라고는 보이지 않았다. 말과 노새도 페리어도 루시도 사라지고 없었다. 그가 자리를 비운 사이 갑작스럽고 끔찍한 참사가 벌어져 그들을 덮친 게 분명했다. 하지만 어디로 갔는지 흔적을 전혀 찾을 수가 없었다. 충격적인 상황에 아연실색한 제퍼슨 호프는 머리가 팽글팽글 도는 것 같아 쓰러지지 않으려고 소총을 짚고 몸을 지탱해야만 했다. 하지만 워낙 행동파였던 그는 재빨리 무기력한 태도를 떨쳐버렸다. 연기가 나는 모닥불에서 반쯤 타다 남은 나뭇가지를 꺼내 후후 불어 불길을 살린 다음 불빛에 의지해서 두 사람이 머물던 자리 주변을 살펴보기로 했다. 바닥에 말발굽이 가득한 것으로 봐서 말을 탄 사람 여럿이 도망자들을 덮친 것 같았다. 그들이 남긴 자국 방향을 살펴본 바로는 솔트레이크 시티로 돌아간 것이 분명했다. 두 사람 모두를 데려간 걸까? 놈들이 두 사람을 모두 데려갔다고 생각했던 제퍼슨 호프의 눈에 온몸의 신경을 자극할 만한 물체가 보였다. 모닥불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붉은 흙이 나지막하게 쌓여 있었는데 분명히 전에는 없던 것이었다. 아무리 다시 봐도 새로 생긴 무덤이었다. 가까이 가보니 흙무덤에 막대기가 하나 꽂혀 있었고 나무가 쪼개진 틈에 종이 조각 하나가 끼어 있었다. 종이에 적힌 내용은 간결했지만 명확했다. 존 페리어, 솔트레이크 시티에서 살다가 천팔백육십 년 팔월 사일 사망. 조금 전에 헤어졌던 튼튼한 노인이 이런 묘비명만 남긴 채 죽어버린 것이었다. 제퍼슨 호프는 혹시 다른 무덤은 없는지 미친 사람처럼 주위를 둘러보았지만 그렇진 않았다. 끔찍한 추적자들은 루시에게 여러 아내를 거느린 장로 아들들 가운데 한 명과 결혼하는 애초의 운명을 강요하려고 그녀를 붙잡아 간 것이다.
젊은 호프는 루시의 뻔한 운명, 그리고 그것을 막을 수 없는 자신의 무기력함을 깨닫자 차라리 마지막 안식처에서 조용히 잠든 늙은 농부 곁에 묻히고 싶은 마음이었다. 하지만 이번에도 그의 진취적인 성격은 절망에서 솟아난 무기력감을 떨쳐버렸다. 그에게 남은 것이 아무것도 없다고 해도 최소한 목숨을 바쳐 복수할 수는 있었다. 굴복하지 않는 인내와 끈기를 가진 제퍼슨 호프는 인디언들 틈에 섞여 살았던 경험이 있어서 그런지 한번 복수하겠다고 마음먹으면 결코 포기하지 않았다. 꺼진 모닥불 곁에 선 그는 자신의 슬픔을 누그러뜨리는 길이 적들에게 철저하고 완벽한 보복을 그의 두 손으로 안겨주는 것뿐이라고 생각했다. 그는 자신이 가진 강력한 의지와 지칠 줄 모르는 힘을 오직 한 가지 목표를 위해 바치겠다고 마음먹었다. 하얗게 질린 섬뜩한 얼굴로 오던 길을 되밟아 아까 고깃덩어리를 떨어뜨린 곳에 다녀왔다. 그리고 연기만 내던 모닥불을 되살려 며칠 먹을 만큼의 고기를 구웠다. 구운 고기를 챙긴 호프는 피곤한 몸을 이끌고 복수의 천사들이 지난 길을 따라 출발했다. 그는 말을 타고 지나왔던 좁은 골짜기 길을 닷새 동안 발이 부르트도록 따라 걸었다. 밤이면 바위 틈에 몸을 묻고 몇 시간씩 새우잠을 잤다. 하지만 언제나 새벽이 오기 전에 다시 길을 나섰다. 엿새째 되던 날, 불운한 탈출을 시작했던 독수리 계곡에 다다랐다. 거기서는 모르몬 교도들이 사는 곳을 내려다볼 수 있었다. 기진맥진한 채 총을 땅에 짚고선 그는 멀리 아래쪽에 펼쳐진 조용한 도시를 바라보았다. 가죽만 남은 손이 부들부들 떨렸다. 가만히 살펴보니 큰 길마다 깃발들이 걸렸고 뭔가 축전이라도 열리는 것 같은 분위기였다. 도대체 무슨 일일까 생각하고 있는데 말발굽 소리가 들리더니 말을 탄 사내 한 명이 이쪽으로 달려오는 모습이 보였다. 다가오는 상대방은 쿠퍼라는 이름의 모르몬 교도였다. 오래전부터 호프가 몇 번을 다가오는 상대방은 쿠퍼라는 이름의 모르몬 교도였다. 오래전부터 호프가 몇 번 이를 도와주어 알고 지내는 사이였다. 호프는 상대방이 다가오자 루시 페리어가 어떻게 되었는지 알아내려고 말을 붙였다.
제퍼슨 호프입니다. 날 아실 겁니다. 그가 말했다. 모르몬 교도 사내는 깜짝 놀라며 그를 바라보았다. 그도 그럴 것이 누더기 같은 옷을 입고 얼굴은 송장처럼 창백한 데다 적개심으로 불타는 눈을 한 방랑자의 모습에서 예전의 그 젊고 깔끔하던 사냥꾼을 발견하기는 어려웠기 때문이었다. 하지만 결국 호프를 알아본 사내는 오히려 더 경악하는 표정을 지었다. 여길 찾아오다니 미쳤군. 자네와 이야기를 하는 모습을 들켰다가는 내 목숨도 장담하지 못해. 페리어 부녀가 달아나는 걸 도운 죄로 장로들이 체포명령을 내렸단 말이야. 사내가 소리를 질렀다. 놈들이나 체포명령 따위는 무섭지 않습니다. 당신은 이번 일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분명히 알고 있을 겁니다. 그동안 정을 생각해서 제발 몇 가지만 알려주십시오. 우린 늘 친하게 지냈지 않습니까? 제발 몇 가지 물을 수 있게 해주십시오. 호프는 진지하게 말했다. 궁금한 게 뭔가 빨리 말해. 돌에도 귀가 달렸고 나무들에도 눈이 있으니까 말이야. 모르몬 교도가 불안한 표정으로 물었다. 루시 페리어는 어떻게 됐습니까? 어제 드리번의 아들과 결혼했네. 잠깐, 그보다 자네 기력이 하나도 없는 것처럼 보이는군. 신경 쓰지 마십시오. 결혼했다고 했습니까? 호프는 힘없이 말했다. 입술까지 하얗게 질린 그는 기대고 있던 바위 위로 무너져 내리듯 앉았다. 어제였지. 그래서 회관 건물에 깃발이 걸려있는 거야. 드리번의 아들과 스탠거슨의 아들 사이에서 누가 여자를 차지하냐를 두고 다툼이 있었지. 두 사람 모두 달아난 부녀를 뒤쫓았고 스탠거슨이 아버지를 총으로 쐈지. 그러니 그는 나름대로 자신이 유리하다고 생각했을 거야. 하지만 그 문제로 회의를 벌였을 때 드리버 집안의 세력이 더 강했고 선지자는 여자를 젊은 드리버에게 줘버렸어. 그래봤자 여자를 오래 차지하지는 못하겠지만 말이야. 어제 보니 여자 얼굴에 이미 죽음이 드리워져 있더라고. 여자라기보다는 유령에 가까운 모습이었으니까. 이제 그만 떠나줄 텐가?
그러죠. 가보겠습니다. 제퍼슨 호프는 몸을 일으켰다. 마치 대리석을 깎아놓은 것처럼 딱딱한 표정이었지만 눈은 불길하게 번쩍거렸다. 어디로 가나? 신경 쓰지 마십시오. 말을 마친 호프는 총을 어깨에 둘러매고 골짜기를 따라 깊은 산속, 난폭한 짐승들이 우글거리는 곳으로 향했다. 산짐승들 가운데서도 그처럼 사납고 위험한 동물은 존재하지 않을 터였다. 쿠퍼의 예언은 정확하게도 들어맞았다. 아버지가 끔찍하게 죽는 모습을 목격한 탓인지 아니면 죽기보다 싫은 결혼을 억지로 해서인지 불쌍한 루시는 다시는 고개를 들지 못했고 슬픔에 젖은 채 한 달도 지나지 않아 죽고 말았다. 존 페리어의 재산을 노리고 그녀와 결혼했던 술고래 남편은 아내를 잃고도 그다지 슬퍼하는 기색이 없었다. 오히려 그의 다른 아내들이 죽은 루시를 애도하며 모르몬교의 풍습에 따라 시신을 매장하기 전날 함께 모여 밤을 지새웠다. 그리고 이날 새벽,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놀랍고 무서운 일이 벌어졌다. 문이 벌컥 열리더니 난폭하게 생긴 사내가 비바람에 시달린 모습을 하고 누더기가 다 된 옷을 걸친 채 방으로 걸어 들어왔다. 사내는 놀라움에 몸을 움츠리는 여자들에게는 눈길도 주지 않고서 한때는 순수한 루시 페리어의 영혼이 깃들어 있었지만 지금은 말없이 누운 창백한 시신 곁으로 다가갔다. 그 위로 몸을 숙인 사내는 경건한 자세로 차가운 이마에 입을 맞추고는 시신의 손을 들어 손가락에 낀 결혼 반지를 빼냈다. 이따위 반지를 낀 채 묻히게 둘 순 없어! 사내는 사납게 소리를 질렀다. 그리고 미처 사람들이 놀라 달려오기도 전에 계단을 뛰어내려가 사라졌다. 워낙 순식간에 벌어진 데다 기묘한 상황이었기에 직접 지켜보던 사람들도 실제로 일어난 일인지 믿기 어려웠고 다른 사람들에게 설명할 수도 없었다. 시신의 손가락에서 금으로 된 결혼반지가 사라지지 않았더라면 정말 그런 일이 있었는지조차 믿기 어려울 정도였다. 제퍼슨 호프는 몇 달 동안 홀로 산속에 머물며 야생동물처럼 살았다. 가슴 속에서는 미칠 것 같은 복수의 욕망이 타올랐다. 시내에 사는 사람들 사이에서 이상한 사람이 산자락을 배회하며 아무도 없는 골짜기에 출몰하곤 한다는 소문이 돌았다.
한 번은 스탠거슨의 집 창문으로 총알이 날아들더니 그에게서 채 한 걸음도 떨어지지 않은 벽에 부딪혀 납작해진 일이 있었다. 또 어떤 때는 절벽 아래를 지나던 드리버에게 커다란 바위가 떨어졌는데 그는 간신히 옆으로 몸을 던져 끔찍한 죽음을 피한 적도 있었다. 젊은 두 모르몬교도가 누가 무슨 이유로 자신들의 목숨을 노리는지 알아내는 데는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다. 그들은 적을 잡거나 죽이겠다는 생각에 산속으로 여러 번 원정을 나서기도 했지만 늘 실패하고 말았다. 그 후로 그들은 혼자 다니거나 어두운 밤에 외출하지도 않았으며 집에도 단단히 경비를 세웠다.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르는 동안 상대방에 대한 소문도 사라지고 모습도 보이지 않자 그들은 다소 긴장을 풀고 시간이 복수심을 누그러뜨린 것이기를 바랬다. 시간이 이루어 놓은 것이 있다면 오히려 원한을 더욱 깊게 한 것뿐이었다. 사냥꾼은 원래부터 강인하고 단호한 성격이었는데 이제는 오로지 복수하겠다는 일념으로 마음이 가득 찬 상태여서 감정이 비집고 들어갈 틈이라고는 남지 않았다. 그렇지만 그는 무엇보다 합리적인 사람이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그는 자신의 몸이 제 아무리 튼튼하다고 해도 이런 식으로 끝없이 혹사한다면 견뎌내지 못할 것이라는 사실을 알았다. 아무렇게나 밖에서 자며 제대로 된 음식을 먹지 않으니 몸이 약해지지 않을 수 없었다. 이렇게 산속에서 개처럼 죽는다면 복수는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식으로 계속 살다가는 개죽음을 할 게 분명했다. 그렇게 되면 좋아할 사람은 적들 뿐이라는 생각이 든 그는 마지못해 자신이 일하던 네바다의 광산으로 돌아갔다. 그곳에서 기운을 되찾고 궁핍하지 않은 상태로 복수를 하는데 필요한 돈을 모을 생각을 했다. 애초에는 길어야 일 년 정도 광산에 박혀 있을 생각이었지만 예기치 못한 상황이 겹치면서 거의 오 년 동안 광산을 떠나지 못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자신이 겪은 괴로운 기억과 복수를 하겠다는 열망은 존 페리어의 무덤 옆에 섰던 그 잊을 수 없는 밤만큼 강렬해졌다. 이름을 바꾸고 변장을 한 그는 솔트레이크 시티로 돌아갔다. 자신이 생각하는 정의를 이룰 수만 있다면 목숨 따위는 아무래도 좋았다. 하지만 그를 기다리는 것은 불운한 소식들이었다.
몇 달 전 신도들 사이에 분열이 생겼고 젊은 교인들이 장로들의 권위에 도전했다는 것이었다. 그 결과 체제에 불만을 품은 사람들 일부가 유타를 떠나 종교를 바꿔버렸다고 했다. 그 사람들 가운데 드리버와 스탠거슨도 포함돼 있었다. 그리고 그들이 어디로 갔는지 아는 사람은 전혀 없었다. 소문에 따르면 드리버는 재산의 대부분을 돈으로 바꾸어 부자로 떠난 데 비해 동료인 스탠거슨은 상당히 빈곤해진 상태였다. 하지만 그들이 어디로 갔는지는 아무도 알지 못했다. 일반적인 사람이라면 아무리 원한이 깊다 해도 그런 어려움에 부닥치면 복수하겠다는 생각은 모두 있게 마련이지만 제퍼슨 호프는 한순간도 머뭇거리지 않았다. 돈이 얼마 없는 그는 닥치는 대로 일을 해가며 미국 전역의 마을과 마을을 돌면서 원수를 찾았다. 한 해 두 해가 지나며 그의 검은 머리칼은 희끗희끗해졌지만 인간 사냥개가 된 그는 평생을 바칠 단 하나의 목표에만 정신을 집중한 채 추적을 멈추지 않았다. 마침내 끈덕진 노력이 성과를 거두었다. 창문을 통해 얼굴을 흘낏 본 것이 불과했지만 그의 눈에 들어온 광경은 그가 뒤쫓던 놈들이 오하이오주 클리블랜드에 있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었다. 그는 복수를 위한 계획을 단단히 세우며 자신이 묵는 누추한 숙소로 돌아왔다. 그러나 우연히도 창밖을 내다보던 드리버 역시 길거리에 선 부랑자가 누군지 알아보았고 그의 눈에 서린 살의를 눈치챘다. 그는 자신의 개인 비서가 된 스탠거슨을 데리고 치안판사에게로 가 오래전 원수였던 자의 시기와 증오로 말미암아 자신들의 목숨이 위험에 처했다고 주장했다. 그날 저녁 체포된 제퍼슨 호프는 보증인을 구하지 못하는 바람에 몇 주 동안 풀려나지 못하고 붙잡혀 있어야만 했다. 마침내 자유의 몸이 되었을 때 드리버의 집은 텅 비어 있었고 집주인은 비서를 데리고 유럽으로 떠난 뒤였다. 복수의 화신은 또 한 번 좌절했지만 끝없는 증오는 그로 하여금 이번에도 추적을 이어나가게 했다. 하지만 돈이 부족했던 그는 꽤 오랫동안 일을 해야 했고 버는 돈은 한 푼도 쓰지 않고 다가올 여행을 위해 모았다. 마침내 어느 정도 돈이 모이자 그는 유럽으로 향했다. 유럽에 온 호프는 험한 일도 가리지 않고 돈을 벌어가며 원수를 찾아 도시마다 돌아다녔지만 도망자들을 찾아내진 못했다.
상트 페테르부르크에 도착하면 놈들은 이미 파리로 떠난 이후였고, 그리로 쫓아가면 그들은 얼마 전에 코펜하겐으로 갔다는 사실을 알아낼 뿐이었다. 덴마크의 수도에서도 그는 며칠 차이로 그들을 잡지 못했다. 그들이 런던으로 떠났기 때문이었다. 그리고 결국 그는 런던에서 두 사람을 붙잡을 수 있었다. 그곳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는 늙은 사냥꾼이 직접 털어놓는 이야기를 옮기는 편이 가장 좋을 것이다. 그 이야기는 우리가 이미 앞에서 신세를 진 바 있는 왓슨 박사의 기록에 잘 남아있다.